아시아 여자 핸드볼 선수권 대회 대회 삼 일째 예선 A조 경기로 함께합니다. 오늘 예선 A조 경기 첫 경기 중국과 베트남의 경기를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. 한 번에 길게 또 속공이죠.
또 가로 나와야죠?
가로채기. 아, 이번엔 베트남 선수 두 명이 넘어졌어요. 자, 골키퍼가 잘 끌었는데 이게 베트남 선수와 부딪혔군요. 아주 강력한 충돌.
네. 이 백코트를 할 때는 뒤쪽에서 골키퍼가 나오는 게 보이지 않거든요.
아, 네. 피가 상당히 많이 나는데 의료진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
자,
자, 이게 지금 이 골키퍼가 가로채기를 나왔는데 만약에 중국 선수하고 부딪혔다면
네. 그렇죠. 골키퍼가 퇴장이죠.
퇴장입니다.
네, 바로 실격이죠.
네.
어, 제발 큰 부상이 좀 아니었으면 좋겠고, 이 베트남 선수들이 지금 잘 싸워왔는데요. 그래서 지금 더 좀 마음이 아픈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베, 다시 보시면 이 베트남의 어, 응웬 타우엔 골키퍼와 십팔 번 응웬 타짜미 골키퍼가 정면으로 충돌을 했습니다.
네.